현재 전 세계의 화두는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세계적인 흐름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국가는 물론이고 개개인 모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적극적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인지 트렌드 핫 이슈가 만나봤습니다.
이제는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된 스마트폰. 모바일의 이동 서비스는 십 년 주기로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투지 이동통신이 상업적으로 사용되고 이천일 년엔 데이터 서비스가 시작된 쓰리지 이동통신이 이천십일 년엔 포지가 활발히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파이브지 이동통신이 상업적으로 사용되는 시기를 이천이십 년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얼마 남지 않은 파이브지 이동통신의 상업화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 전국가적으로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마찬가지 상황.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인재들을 양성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 스쿨은 모든 것을 연결하자는 비전 아래 제사 차 산업혁명과 초연결사회를 이끌어갈 모바일 기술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통신 전공과 스마트 미디어 전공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모바일 통신 전공은 제오 세대 이동통신 기술을 중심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으며, 스마트 미디어 전공은 사물 인터넷 기술을 중심으로 학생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통신 전공의 경우는 취업과 병역 특례를 동시에 해결하는 기술사관 양성 프로그램으로 사십 명의 학생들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미디어 전공은 사물 인터넷 기술을 중심으로 학생들이 사물과 인터넷을 연결하고 오늘과 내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기술을 배우고 미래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오 세대 이동통신, 모바일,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빅데이터, 인공지능, 쓰리디 프린터, 가상현실, 자율주행 자동차 등 미래를 주도하는 기술에 대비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는 아이티스쿨. 평소 아이티 기술에 관심이 있었던 학생들과 미래를 주도하고 싶은 학생들이 이곳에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모바일 아이티 산업의 전망이 밝고 취업률이 높아서 입학했습니다. 알파고의 영향도 컸고 미래에 많은 일자리를 인공지능과 로봇이 대체한다고 하는데 모바일 아이티 분야는 계속해서 일자리가 늘어나는 분야라 생각했습니다.
아이티스쿨의 과정은 총 삼 년. 일 학년은 실습 위주로 전공 기초교육을 하고 이 학년은 전공 심화를 위한 응용력 향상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 학년은 프로젝트 중심의 실무 교육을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저희는 실습 중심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프로젝트 중심으로 교육을 하고 있다는 말인데요. 각 실습실을 최신 기자재하고 장비를 어, 구비하고 있으며 무크하고 플립 러닝과 같은 최신의 교수법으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학습하는 그런 수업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스쿨이 갖고 있는 모바일 아카데미는 매년 천오백 명 이상의 이동통신사의 현직 직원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기술을 학생들에게 바로 또 재교육하고도 있습니다. 융합앱 개발 스튜디오에서는 다양한 사물인터넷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고 있고요. 이런 기회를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공강 유무선 통합뿐만 아니라 사물 인터넷을 실생활에 융합하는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창의력을 키우고 미래에 필요한 아이씨티 인재를 배출하고 있답니다. 체계적인 수업 외에도 전공 동아리를 따로 운영해 활발한 활동을 돕고 있다는데요.
저는 현재 동아리에서 키넥트 개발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키넥트란 우리 몸의 움직임을 sensing해서 소리를 내거나 모터를 제어하거나 화면을 제어하는 장치인데, 주로 몸동작을 이용한 기능성 게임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제가 개발한 내용은 몸동작을 이용하여 특정 쓰리디 캐릭터를 움직이게 하는 기술인데, 이 활동을 통해서 저는 장차 키넥트 개발자에게 필요한 프로그래밍 언어와 센서 기술, 그리고 캐릭터 제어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참여한 동아리 활동은 학업 성취도를 쑥쑥 올릴 수 있는 동시에 각종 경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내고 관련 자격증 취득 등 스펙을 쌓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주기적으로 취업 성공 패키지 교육을 진행하며 취업이나 창업에 대해 적극적인 도움을 주고 있다는데요.
네, 모바일 스쿨은 교내에 위치한 청강 모바일 아카데미를 통해서 약 이백오십 개 이동통신 산업체 직원들에 대한 실무 기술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업체들하고 교류하여서 어, 학과 교과목 커리큘럼을 현장 기술과 일치시키고 취업도 연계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모바일 스쿨 학생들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최고 수준의 취업률로 전공 분야에 취업하게 됩니다. 또한 취업 성공 패키지 등 다양한 취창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 취창업에 대한 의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이 학년 학생으로 막연한 두려움이 앞서 취업 성공 패키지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 취업 상담 등 여러 가지 과정 등을 경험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사회에 진출해야 하는지, 사회에서 요구하는 능력이 어떤 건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얻었고 제 꿈을 이루기 위해 한 발 다가선 것 같습니다. 막연한 두려움이 희망과 기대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유롭고 재밌는 스마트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아이티스쿨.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개척해 나갈 수 있는 시장이 넓어지면서 많은 학생들의 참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창의성을 갖춘 학생들을 육성하기 위해 모바일 통신과 사물인터넷 기술을 타 분야와 융합하는 교육을 중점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우리 대학이 보유한 푸드, 패션, 뮤지컬 등의 문화 콘텐츠와 사물인터넷 기술을 결합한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문화와 기술의 결합, 창의와 인성의 융합, 현재와 미래를 연결함으로써 창의를 갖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를 육성하고자 합니다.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빅데이터, 모바일이 일상이 되는 세상에 살게 될 우리. 이 미래를 개척해 나갈 인재, 바로 당신이 아닐까요?